되게 당황을 많이 했어요. 그 승자 이거 서, 제 깃발을 올리고 이제 선언하고 전 나가야 되는데 갑자기 올리고 갑자기 뭐 이걸 무선 통신을 하더라고요.
네.
그게 아 뭐가 잘못되나 싶어가지고 했는데 반대로 이제 다시 하더라고요. 그 순간 너무 당황하고 갑자기 화, 제가 화도 나고 했는데 제가 여기서 진짜 화를 내면 갑자기 형들 생각이 나더라고요. 제가 거의 첫날 경기고 뒤에 형들이 쭉 있잖아요. 네. 정말 저는 아까 형들 말씀하셨던 대로 저는 금메달 후보가 아니고 어쨌든 형들이 후보고 형들이 제 몫까지 해가지고 진짜 금메달 이제 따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형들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예, 네, 제가 하면 한국팀 저 안 되겠다 해가지고 또 뒤에
아, 시작을 이렇게 하면 안 되게.
좀 불이익이 올까 봐.
네, 불이익이 올까 봐 이렇게 하니까 일단 빨리 내려오고 나머지 경기를 치러가지고 동메달을 따고 이제 그 다음에 형들이 금메달을 땄잖아요. 그럼 바꿔서 생각하면 제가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형들이 불이익이 안 갔으니까 <laughs> 형들의 금메달에 제 지분도 조금씩은 있지 않나.
간디야, 간디.
아, 나 정말 유도 트리오들 어쩜 좋아.
아니야. 예. 우리
그 뒤로 저기 심판 판정에 의해서 조금 이렇게 하고 나서 왔는데 숙소 왔는데 아, 예수님의 미소가 얘한테서 나오는 거예요.
너무 그냥 다
모든 걸 이루었도다라는 진짜 환하게 웃으면서
분한 게 아니고
어.
예, 분한 게 없고 이걸 건지고 왔다라는 거에 환한 미소를 비추고 들어오는데 거기다 대놓고 제가 위로를 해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정말 좋아하면서 들어오는데 예,
동메달도 대단한 건데.
그러니까 만족을 했군요.
거기에다가 제가 위로하면 오히려 그 메달을 무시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아,
그럼요.
아.
그렇네요.
예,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 아.
그러니까 우리 재범 씨도 생각이 너무 있는 사람인 거예요.
아. 예, 진짜요.
아니요, 굉장히 처음에 딱 봤을 때 따뜻하게 안아, 안아주더라고요.
네.
아, 눈물 날 뻔해서 감동받았죠.
네.
아, 같은 방을 썼거든요.
네.
아, 우리 형이 나를 정말 위로해주는 거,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들이 있구나.
그럼.
대남이 형도 그렇고 시작해가지고 안아주더라고요. 안아주더니 이제 너 나가. <laughs> 삼 등 한 기운이 있으면 자기 못한다고.
아, 진짜로요?
야, 야, 삼
예.
사실은 제가 그랬어요.
등 나가.
메달을 내 눈앞에 꺼내지 말라고 <laughs> 얘기했어요.
금메달 꺼내지 말라고.
예, 제가 이 주머니에서 그래도 제가 제일 처음 따왔잖아요, 유도부에서.
그렇죠.
꺼내서 뭐, 야, 꺼내지 마. <laughs> 너 이제 나가.
못 꺼냈네? 메달 한번 못 꺼내고.
야, 예.
야,
굉장히 참 냉정하더라고요.
아니, 그런데
<laughs>
이 선수가 게임을 해도 천개백 개 게임은 절대 안 합니다. <laughs>
여기서 정형돈의 무식한 질문.
뭐지?
많은 분들이 금메달을 따면 평생 죽을 때까지 연금이 나오는 건 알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연금은 언제부터 들어오나요?
무슨 질문이야 저게?
그냥 큰 질문인데요.
예. 근데 왜냐면 연금은 따면 아, 금메달 따면 바로 그냥 죽을 때까지 연금이 나오잖아요.
야, 시끄러워 죽겠는데 질문이.
근데 어. 언제부터 들어오는지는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.
바로 다음 뭐, 달부터 들어옵니다.
아, 진짜요?
바로 이제 연락이 와요.
아, 그럼 만약에 만약에 우리가 팔월 달 따니까 구월 달부터 들어오는 거야?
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.
우리 지현 씨 몰랐나 봐요. <laughs> 지금 눈이 커져가지고.
그게 물가 그 상승률에도 그게 비례하나요?
아니요. 지금 금메달은 이제 금액이 딱 정해져 있고요. 지금 은메달하고 동메달은 점수가 올랐어요. 금액이.
아.
금액이 올랐어요.
예, 이번 올림픽.
지금 신아람 선수하고 뭐 김재진 몰랐나 봐요.
몰랐어요?
네, 몰랐어요.
몰랐어요.
네.
어,
이제 은메달 받잖아요, 이제.
네, 저는 다음 달부터 나온지도 몰랐어요.
<laughs> 지현, 지현 씨도 몰랐어요? 지현.
어쨌든 뭐 연금 얘기를 통해서 우리 신아람 선수가 이렇게 웃는 모습을 찾았다는
네.
그러니까 아까
게
그렇죠.
아까 그렇게 딴 얘기도 안 했더니 연금 얘기하니까
다음 달에서 네. 빵 터지기 시작했어요.
이게 가니까
그러면요, 금메달을 하나 타고 두 개 타고 세 개 타면 더 돈을 많이 받고 그러는 거예요?
네. 그러니까 먼저 금메달을 따고 나서 이제 점수가 있잖아요.
네.
점수가 있는데 그 점수를 넘어서면은 이제 나머지는 일시불로 환산을 해서 받는 거예요.
재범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은메달 땄고 세계선수권 금메달 두 번 땄고 최연소 이제 그랜드슬램 달성했잖아요.
네.
네.
세계 선수권대회 금메달, 아시안 게임 금메달, 아시아 선수권 금메달 모든 걸 다 휩쓸었어요.
네. 네. 대단한 김재범입니다.
이제 어마어마하게 이제 금액을 땡길 것 같아요.
<laughs> 전문 용어로 합니다. 금액을 땡긴다.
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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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도 속설로 이제 재범이가 에이스입니다.
와우.
고쇼의 코너 속의 코너 정형돈을 이겨라!
네.
음, 아. 아, 김영철 씨가 여러분들 상대로 좀 재연을 했다면 저는 어, 여러분들과 대결을 펼치고 아, 펜싱 선수들이 장갑으로 하는 훈련 있죠.
네.
일정한 간격이 떨어진 상태에서 달려와서 딱 칼을 잡는 그런 훈련을 하지 않습니까?